안 되시면 옆에서 따로 하시면 안 될까요? 지금 뒤에 손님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채원 손님이 결제를 됐네요? 자, 어서오세요.
이거요, 레몬.
레몬은 5,000원이에요.
네.
카드 가져오셨나요?
카드. 그쵸. 이거요.
예. 아, 개구리 카드네요. 자, 6,000원 결제할게요. 자, 결제 끝났습니다. 자, 레몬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자, 맛있는 거 드시러 오세요.
이거.
어? 포도 깎아네요. 카드 이거 이날 2,000원인데.
이건.
2,000원. 카드 주시면 돼요.
이거.
아, 네, 여기 있네요. 자, 포도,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사시는 거고. 자, 2,000원 결제됐습니다. 자, 여기 뒤에 손님이 있어가지고 이 한쪽에 좀 나와서 좀 닫으시면 안 될까요? 제 회전율이 중요해요. 빨리빨리 돌아야 되는데 회전이 지금 너무 지체되고 계세요. 근데 노점상들은 시간이 중요하거든요.
Ice cream, come and get it.
잘 안 되세요? 뒤에 손님이 계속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laughs> 저 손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기 조금 delay가 되네. 뚜심 있으시네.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이채 손님 도와드릴까요?
응.
아, 그럴까요? 아, 도와드릴게요, 그럼. 이거를 여기다 일단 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손 조심하셔야죠. 손 잠깐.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건 들고 가시면 되겠네, 이렇게. 자, 됐네요.
이거.
이쪽으로 가세요. 자, 안녕히 가세요, 손님. 자, 어서오세요. 오, 체리 사시게요. 체리는 4,000원이에요. 카드 주세요.
네.
카드, 카드. 카드. 결제하셔야 돼요. 자, 자, 보너스, 이거 누르면 보너스예요. 자, 결제 끝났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저, 가면 좀 저 빌려주시면 안 돼요? 너무 이쁜데?
아니에요. 이거는 머리띠예요.
아, 그래요? 머리띠예요? 이거 마늘은 제 거라서 이거 안 팔아요.
이거.
아, 그거도 할 거예요? 아, 이거 마늘이랑 옥수수는 이게 사장님 거라 안 팔아요.
이거, 이거,
양파 주세요, 양파. 마늘 말고. 마늘은 제 거라서 안 팔아요.
이거.
저기, 그 양파 사실 거예요?
또, 뜨고, 서로.
양파 사실 거면 저 카드 주셔야 돼요, 카드.
구두, 구두.
2,000원이에요. 카드가 필요해요. 결제해야 되니까.
카드 아니고, 아니고, 구두, 둘.
언니 거, 아니, 저 이채원 손님 거는 저건 이채원 손님 카드고, 아까 가방에 하나 있으신 것 같은데요?
아니, 아주.
아유, 없는 게 아니고. 아, 이러시면 안 돼요, 손님. 저희 가방 여기 카드. 저희 손님, 여기 카드 좀 빌려주실 수 있나요?
아니야!
카드 좀 잠깐 결제 좀. 카드 좀 빌려달라고.
아니요.
아, 그냥 가세요. 저희 다음에 단골이시니까 다음에 오실 때도 오세요.
아니에요.
하나 드릴게요. 카드 가방에 있는 거 알고 있어요, 제가. 어서 오세요.